안녕하세요. 입짧은햇님입니다. 광고요! 드디어 돌아온 맥윙! 맥도날드의 맥윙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 시즌에만 먹을 수 있는 이 맥윙을 항상 즐기셔야 됩니다, 님들아. 항상 제가 말씀드렸죠. 제철 음식 드셔야 된다고. 제철 음식이에요. <laughs> 그리고 같이 준비한 맥크리스피 디럭스 버거와 맥크리스피 클래식 버거도 준비했습니다. 여러 가지 찍어 먹는 소스도 준비했습니다. Sweet and sour 소스, 케이준 소스, sweet chili 소스. 이렇게 보시면 요 앞에 세 가지가 그렇게 됐고요. 그리고 코울슬로우도 같이 준비했습니다. 코울슬로우. 그리고 오늘은 코카-콜라 제로와 같이 감사히 맛있게 먹겠습니다. 우리 목부터 축입시다. 코카콜라도 이 컵도 보내주셨어요. 소리 시원하게 한잔하세요. 제로콜라 늘 함께하지 않나요? 솔직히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new로 나왔더라고요. New. 이게 약간 뒷맛이 좀 깔끔해가지고. 아, 님들아, 더보기란에 보시면 이벤트 지금 하고 있거든요. 맥딜리버리가 지금부터, 생방송 지금부터 이제 가능한데, 쿠폰을 햇님의 깜짝 맥윙 할인이라는 쿠폰 코드를 이용하셔가지고 그거 할인 받으시면 되고요. 일요일까지 가능하시니까 그 쿠폰 꼭 다운받으셔가지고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잘 먹겠습니다. 역시 맥윙이요. 제가 좋아하는 맥윙. 그죠? 맥윙은 사랑이죠. 아, 맥세권 있으신 분들은 꼭 쿠폰 할인 받으시고요. 은근 들어요. 이런. 요거 예전에 이 발골 요런 거로 한번 한 적 있었는데, 요거를 요렇게 했었었는데, 여기를 뜯어. 딱 뜯어서 요걸 두 개를 잡아가지고 이렇게 밑으로 살짝 잡아가지고 이 뼈를 잡는 거죠.
기억났어. 진짜 여름에 딱 먹기 좋은 치킨 맛이야. 그래서 이렇게 먹는 것도 괜찮고 소스를 좀 찍어 먹는, 이제 찍어 먹는, 골라 먹는 재미가 좀 있을 수 있지. 일단 칠리 소스 이렇게. 순살은 없나요? 맥윙은 정말 순수 그대로 날개와 이 봉이죠. 맥윙. 역시 겉바속쫄. 겉에는 바삭하고 속은 쫄깃한 맥윙. 요거는 sweet and sour sauce. 근데 이거 드시는 분들 벌써 계시죠? 맥윙. 이거 6월 2일부터 재출시돼가지고 지금 6월 2일부터 드시는 분들 계실걸요? 맛있네. 자, 그리고 맥크리스피 디럭스 버거부터 새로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 번 먹어 드셔보셨어요? 이거? 번 진짜 쫄깃해요. 패티도 도톰해가지고 윤기부터 달라. 요 번이 쫄깃한 포테이토. 전 몰랐거든요. potato brioche bun인지 몰랐어요. 이 도톰한 패티를 보소. 닭다리살 좋아하시는 분들께 완전 추천드립니다. 이 번 이렇게 딱 보시면 치아 자국도 딱 다른 게 느껴지지 않아요? 응? 쫄깃한 번이에요, 진짜. 완전 쫄깃한 거. 그래서 약간 패티는 약간 바삭하고 통다리거든요? 딱 그거랑 잘 어울리는 느낌? 소스도 되게 넉넉하게 들어있는 편인 것 같아요.
색깔도 달라요. 포테이토, 감자라서 그런가? 번 색깔이 약간 조금 더 노래. 일단 또 먹고 또 먹을게요. 이번엔 케이준 소스. 이렇게. 요즘 날씨도 좋고 한데 한강도 많이 나가시고 야외 나들이 많이 가잖아요. 그 나들이 갈 때 요런 거 딱 포장해가지고, 요거 솔직히 말씀드려서 식어도 맛있잖아요. 저는 원래 치킨 식은 거 안 좋아하거든요. 저는 근데 맥윙은 정말 식어도 맛있다. 이것은 인정을 해야 된다. 진짜로. 크리스피 클래식 버거. 요것도 번과 채소와 치즈 듬뿍. 요것도 번이 두툼하게 들어있는. 역시나 번은 쫄깃하고 너무 맛있고요. 그리고 패티도 너무 도톰합니다. 너무 도톰해요. 완전 이건 느낌은 약간 진짜 햄버거와 약간 그 두툼한 그 치킨이 딱 그냥 직접적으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약간 그런 버거? 여기 보시면 치즈가 보이시나요? 보이시나? 이렇게 치즈가 들어있고, 이 밑에는 이렇게 소스가 있고. 빵 이걸 다 바꿔주시면 안 돼요, 맥도날드? <laughs> 이 빵이 너무 맛있네, 이 번이. 천천히 이제 먹어보도록 해요.
맞아. 맥도날드 밀크쉐이크도 맛있는데. 라떼 인정. 아, 맞아. 라떼도 맛있는데. 맥도날드 맞아. 라떼도 맛있어요. 응? 디핑 소스 어떤 게 더 잘 어울리나요? 이게 세 개 다 어울리긴 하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칠리 소스를 조금 좋아하긴 합니다. 근데 이 칠리 소스는 워낙에 제가 다른 거 다 찍어 먹어도 맛있어 해가지고 제일 좀 무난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다른 것 윙이랑 차이점을 알려주세요. 일단 겉바속쫄. 겉은 엄청 바삭하고요. 속살은 쫄깃쫄깃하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간이 후추간이 돼 있으신 거 아시죠? 약간 뭔가 화끈화끈한 맛. 그건 맛있어. 이번만 나오고 단종되는 게 한정일까요? 여름에만 나오잖아요. 이게 우리 맥윙이. 그래서 여름 시즌이라고 해야 되나? 여름 시즌 제철 음식. <laughs> 제철 음식 꼭 드셔야 돼요. 케이준 소스도 맛있죠. 네. 매콤했었는지 궁금해요. 기억이 안 나서. 제가 느끼기에는 개인적으로 좀 매콤은 있긴 있죠. 저는 한 40개 먹다 보면 매워요. 이게 한 10개, 20개 먹으면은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한 40개 먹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이게 매운 게 화한 게 조금씩 계속 올라오다 보면 매워요. 안 질리나요, 언니? 느끼할 것 같아요. 솔직히 맥이는 느끼하다는 느낌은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는데? 약간 솔직히 크리스피한 느낌이지 막 기름에 쩐 느낌이 저는 한 번도 못 느꼈어요. 겉에가 바삭해서 그런가? 뭔가 쩐 느낌은 아니지 않아요? 바삭바삭? 응?
<clears throat> 햇님 콜라는 제로 콜라인가요? 네, 제로 콜라. 근데 뉴 뒷맛이 좀 깔끔하게 보완돼서 나온 것 같아요. 야매. 겉바속촉 맥윙은 10월 초까지 판매 예정이니 여름 동안 1일 1맥 해주세요. 아쉽지만 조기 종료 가능성도 있습니다. 언니는 윙 부분 중에 날개랑 봉 중에 어떤 걸 더 좋아하시나요? 저 개인적으로는 근데 둘 다 너무 좋아하는데? 왜냐면 여기 오돌뼈가 더 말아줬고요. 봉은 이 날개는 좀 살이 좀 맞고 살이 좀 부드럽잖아, 이거보다는. 이건 또 살 때문에 맛있는데? 고르기 너무 어려운데? 하나만 먹으라면 그래도 윙 먹을 것 같아요. 날개. 방송한 지 꽤 됐는데 아직도 바삭바삭한가 봐요. 특징이잖아, 진짜 맥윙이. 솔직히 지금 1시간 50분이 지났어요. 지금 이 맥윙이. 근데 어쨌든 식은 치킨이잖아요. 근데도 맛있어. 인정해야 돼, 이거. 아직도 바삭해요. 아.
언니 맥윙은 물리는 편인가 안 물리는 편인가요? 저 입 짧잖아요. 요 정도면 진짜 안 물리는 편 아니에요? 제가 한 번 음식 딱 질리면 진짜 안 먹거든요? 근데 요 정도면 정말 입이 긴가? <laughs> 근데 이거 진짜 이렇게 왜 이렇게 잘 먹지? 2시간 동안? 신기하네? 제가 원래 2시간 동안 한 가지 음식 못 먹는데? 그러네. 마지막에 매운 소스 듬뿍. 저는 이 케이준 소스가 제일 매운 것 같아요. 여기에 보시면 알죠? 빨간 고춧가루처럼 약간 이렇게 빨간 게 있어요. 노란색이 왜 맵지라고 생각하시잖아요. 노란색 안에 매운 그 고춧가루 같은 색깔이 총총총총 있어요. 은근 매워요. 계속 먹으니까. 자, 이렇게 오늘 맥도날드에 다시 돌아온 맥윙과 맥크리스피 디럭스 버거, 맥크리스피 클래식 버거를 먹어보았는데요. 콜슬로도 먹어봤습니다. 여름 되면은 항상 먹는 맥윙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님들도 날씨 좋은 이런 날에 맥윙을 포장해서 또 이제 콜라와 같이 맛있게 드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